사월 구일에 결혼을 했잖아.
네.
결혼해서 좋아?
결혼.
어, 야, 왜? 잠깐만. 아니, 리액션이. 슬리피 오셨습니다. 예!
방송이 이렇게 가야 돼요.
역시, 역시 방송인.
텐션이 높아야 돼.
그러니까.
어.
큰하게.
안녕하세요! 가야 된다고.
리피는 입맛을 보니까 진짜 일식 오마카세는 맛있게 못 먹을 것 같아.
단 한 번도 내가 아, 회 먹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원래는 이 차완무시도 다 연어알이 들어가는데 너 또 약간 그런 해산물 쪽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연어알 싫어.
어, 그러니까 역시 내가 생각을 잘했어. 차완무시라고 일본식 계란찜이거든? 어, 다신물에다가 계란 섞어갖고 중탕한 건데
음. 계란찜 최고지. 음. 밥 비벼 먹고 싶네. 어디 산 거 아니야? 아. 이제 음식점을 차리면 끝나는 건가? 대출 땡겨가지고, 어? 비즈를 시작하는 거야, 비즈로.
단품으로 이게 메뉴에 있어. 그럼 얼마면 시켜 먹을 것 같아?
이거? 한 천 원?
응, 단 천 원?
비싼 데라고 생각해보자. 존나 비싼 데야. 자, 보자. 구천구백 원 가야지. 구천구백 원 너무 싼 티 나나? 만 이천구백 원.
만 이천구백 원.
아니야, 구백 원이 좀 짜친다고 생각할 수 있어.
본격적인.
약간 만 이천칠백 원. 가리비 관자 버터구이.
음.
야, 아무리 소식인데 너무 조금 줬다. 아니, 소식하는 애들도 이거보단 많이 먹어.
<laughs> 아, 너무 조금인가? 어. <laughs> 알았어.
아, 존나 맛있어.
오.
이건 뭐야, 재떨이야?
어.
뭐야 이거? 연초 가능?
<laughs> 태붓기라고 스실 태, 태붓기라는 게 이제 일본어인데 손을 닦는다는 뜻이거든.
태극기?
스시 먹을 때 이렇게 손으로 먹고 여기다 이렇게 한 번씩 닦는 거야.
아, 야, 휴지로 재떨이 하나 만들어 와, 그러면 이렇게.
그럼 그렇게. <laughs> 자, 한잔 합시다. 자,
나 반갑다, 야. 이게 좀 세다? 크롬바크 노알콜이 있어.
너 요새 노알콜을 먹는구나.
음.
진짜 완전 사람이 이렇게 바뀌네. 술 장난 아니었어. 좀 파괴적으로 먹는 느낌이라 둘이서 술 먹으면 그냥 죽을 때까지 먹고 진짜 죽어 실제로. 내 차에서도 죽고 작업실에서도 죽고 얘 데리러 매니저가 진짜 내 차에 했어 한 번.
네 차에는 토 안 했지? 했어?
음.
아,
나 그거 특수 세차 한 번 했어.
아,
전차 전차. 어.
미안하다.
지금 술 많이 안 먹는다 그러니까 이제 어색한 거지 나는.
변했어. 나 변했다. 아, 취한다. 씨발. 사람은 변해. 아니, 재밌어. 근데 늙어가는 게 어차피 돌릴 수가 없잖아. 어, 갑자기 젊어질 거야? 후회하면 뭐해? 못 들어간대. 기분만
이거 우리 어차피 삐 처리 안 할 거지?
어, 해주세요.
<laughs>
기분만 같지.
사월 구일에 결혼을 했잖아.
네.
결혼해서 좋아?
결혼.
어, 야, 왜, 잠깐만. 아니, 리액션이.
나는 이미 결혼하기 전부터 너무 좋았어. 내가 막 이런 풍파를 겪고 그런 게 어느 정도는 다 마무리가 되면서 서로 사랑을 확인하고 너무 행복했어, 이미.
음.
그래서 결혼 후에도 엄청 행복해지진 않았어.
좋아 보이긴 하더라. 너 너무 신났더라고, 나 결혼식 날 보니까. 어, 어.
결혼식도 뭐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참 기가 살더라고.
그니까.
이제 이게 어른들한테 정말로 성격이 너무 좋아 보이잖아.
그때, 어, 맞아. 어. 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니 진짜, 아니 내가 성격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사위 결혼한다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막 어?
어, 잘 살았네? 음.
총가에 막 용담 막 이러니까 기가 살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고맙고.
어르신들 볼 때. 하여튼 그 결혼식은 진짜 흥한 결혼식. 너무 재밌었어. 스시 첫 점 한번 먹어봐.
그냥 먹어?
응, 먹어봐.
음, 너무 좋다.
괜찮, 괜찮아?
음. 내가 좋아하는 걸 미리 얘기를 해서 준비해주니까 너무 좋다.
어. 어, 어. 이런 리피만을 위한 어떤 초딩 카세.
아, 이거 맞춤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어. 어.
나도 기타 좀 부탁해야겠다.
음, 아무 때나. 리피가 나한테 야, 기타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 나도 뭐 필요할 때 뭐 아무거나 얘기해. 늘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진짜 도와달라고 그러면 너무 오케이? 콜? 고맙긴 뭐 당연하지. 맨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늘 그러는 것도 사실 쉽지가 않잖아, 사람이. 어.
존나 착해. 더 얘기해. 너무 짧게 끝난 것 같으니까.
<laughs>
그렇지!
흑경욱이 우정 출연하고 그때 흔쾌히 도와줘서 진짜 고맙다.
그렇지! 저 살 붙여야지. 아유, 나는 아무 때나. 배인도 네가 치지 않았냐? 아닌가?
어, 내가 배인 쳤잖아.
그러니까.
그게 내 기타 세션 데뷔곡이야. 응.
오, 지금도 배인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나는 그 노래도 좋아하고 뮤비도 너무 좋아해. 그때 당시에 그 스타일이랑 그 느낌이랑 그 뮤비 색감이랑 쿤타 형님의 그 목소리가 그때 완전 찰떡이었잖아, 약간.
쿤타이 너무 잘했어.
여전히 딱 이거 들으면 확
어, 한번 틀어주세요. 큐!
여전히 내 맘속에
이겁니다. 편집점 다 보는 거예요, 지금.
이런 씨디 같은 거를 몇 개 진열해 놓은 게 있는데 거기에 너가 사인해준 이거 발견해가지고
어, 맞아, 맞아. 이게, 이것도 딱 전역해가지고 열정 가득할 때.
음, 음, 그러니까.
야, 열정 가득하면서 총을 이렇게 대고 있는 위험한 짓을.
야, <laughs> 너무 슈컨딩 너무 많이 칠한 거 아니야?
야, 그지잖아, 이거. 생그지 아니야? 그냥 일하다 온 애 같잖아.
오토로 대뱃살이야.
야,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음.
아, 이거 나오길 잘했네. 음. 아, 녹네, 녹아. 이 퀄리티가 너무 좋아. 진짜. 근데 거짓말 안 해요. 거짓말 안 하고 살려고 노력하는데 퀄리티가 너무 좋네.
그리고 우리가 그 B.A.P 거를 할 때 젤로는 완전 하이톤에 막 따따따따따 이렇게 하고 용국이는 저음에서 막 어어어 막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리피가 흉내를 너무 잘 내는 거야.
추워.
그래가지고 용국이 거랑 젤로 거랑 랩 메이킹을 할 때 리피가 톤을 걔네들 톤으로 맞춰서 해, 그거를. 그걸 내가 찾았어. 찾아갖고 왔는데 이게 이제 젤로 흉내 낸 거야, 리피가.
너희가 생각한 세상 let it go.
여기서 또 용구 흉내 낸 거.
Time to shine, 이 안에 들어와.
Time to shine. 이거 뭐야?
이거는 살치살.
와우. 기가 막히네. 이거 내가 좋아하는 것만 싹. 살치살이 제일 맛있어.
아, 진짜.
아, 살치살 진짜 맛있어.
인생 맛집을 꼽아달라는 질문에 리피가 을밀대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지.
면이 을밀대는 아무도 잡을 수 없다. 내가 진짜 성공했다고 느꼈을 때가 언제냐면 을밀대에서 돈을 안 받을 때야.
어.
그때보다 더 이 감정을 느낀 적은 없어. 와, 본점! 아, 슬리피 씨, 오늘은 그냥 가요.
성공?
마포 을밀 본점에서 어, 이제 넌 어느 정도 올라왔다 이렇게 <laughs> 약간 약간 인정받은.
야. 어.
야, 그 후에는 계속 받았어.
어, 한 번만. 어, 어. 야, 어.
딱 한 번만 안 받더라고.
<laughs> 그거는 장국이야. 시로미소. 그게 백된장이야.
장국이 맨날 어디 가면은 다 식어 있어요. 어제 한, 한 사 리터 만들어 놓은 느낌 막.
근데. 어, <laughs> 어, 그지, 그지, 그지.
보온밥솥에서 그냥 쓱 떠가지고 그냥
어. 이게 지금 당장 끓인 거 너무 뜨겁다. 조심해서 먹어.
바로 뜨, 끓이니까 괜찮, 뭔가 느낌이 다른데? 어, 뭔가 달라. 바로 끓여서 그런가 봐.
음, 바로 끓여서.
원래 바로 하면 맛있어. 아, 이거 파 먹기 싫어가지고 지금 계속 보는 거야.
아, <laughs> 파 먹기 싫어서. 평생 성원이로 살기, 평생 슬리피로 살기.
아, 슬리피로 살지. 성원이 누가 알아. 완전 망했는데.
그러면 평생 예능인으로 살기, 평생 음악인으로 살기. 하나는 못해.
나는 무조건, 무조건 나는.